개미 사회에서 상상도 못한 일이 밝혀졌습니다. 여왕개미가 수컷 없이 스스로 다른 종의 수개미를 낳고 그 수개미와 교미의 잡종 일개미를 만드는 충격적인 생태가 확인된 겁니다. 프랑스 몽펠리에대 연구팀은 이베리아 수확개미를 관찰하던 중 주변에 다른 종 군락이 없는 시칠리아 섬에서 스트럭터 수확개미 수개미가 함께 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분석 결과 세포핵에는 스트럭터 수확개미의 DNA가 있었지만 미토콘드리아 DNA는 이베리아 수확개미 것이었습니다. 여왕이 혼자 복제한 수개미였던 것이죠. 이 수개미는 다시 여왕과 교미의 잡종 일개미를 낳습니다. 이렇게 태어난 일개미들은 둥지 건설과 먹이 수집 등 노동력을 담당합니다. 즉, 한 종이 다른 종의 유전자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듯 활용하는 기묘한 번식 전략을 쓰는 겁니다. 연구진은 이 생태를 과거 단세포 생물 내의 미토콘드리아가 자리 잡은 과정과 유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유전자의 가축화라고 표현하며 생물학이 여전히 상상을 뛰어넘는 가능성을 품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개미 세계에서 벌어진 복제와 잡종의 비밀, 자연의 또 다른 경이로움입니다.